멤버들이랑 단톡방에서 무슨 얘기예요?
단톡방 한번 봐볼게요. 최근에 한 대화는 이건 것 같아요. 제가 수지 춤을 올렸어요.
어,
그래서 개쩔어. 맞아. 부끄럽군. 고생했다. 그니까 참 잘했어요. 이런 거 얘기하고. 아, 춤 영상, 춤 안무 영상, 안무 영상 공유. 신곡을 이제 연습한 영상을 한 명의 선생님한테 받아서 이제 공유를 해줬어요.
차디찬 한겨울이 덮친 듯 yeah. 시간은 다 얼어버리고.
아, 여기까지. 무대로 보시길 바랍니다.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지금.
아, 그래. 움직였어요, 움직였어요, 살짝. 그리고 제가 이제 멤버들한테 우리 끝나고 다 같이 대화 좀 하자라는.
집합 명령인가요 혹시?
아, 집합 명령이 아니라 이제 제가 그 이제 연예인분들 코로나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이제 그 접촉한 사람 없었냐.
그런 거 직접 챙기세요. 거의 뭐,
네, 중요하니까요.
진짜 리더네요.
아, 이런 거 있다. 제가 이제 멤버들 녹음본을 올린 거예요, 지금 이게. 멤버들 믹스 녹음본을 저희 타이틀 올리고 노래 진짜 잘해요. 진짜 대박이에요. 제가 이번에 녹음하고 느꼈는데 아, 노래를 너무 잘해요. 왔어. 전화가 왔어. 뿅! 저희 녹음 다들 노래 너무 잘해가지고 그리고 이거 며칠씩 이미 녹음했던 거라 오늘 빨리 끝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맞아요. <laughs> 기대 반.
저도 빨리 끝나면 너무 좋기 때문에
저랑 미니 언니는 다 1시간 안에 끝났겠어.
기대하고 있게요. 기대하고 있을게요.
뭐라고? <laughs> 뭐라고?
각오를 하고 왔어?
가고?
응.
오늘 가고?
아니, 이 녹음할 때 각오를 단단히 하고 와?
아, 가고요? 별 그런 생각 없는데요.
그래, 그게 문제인 거야. 아무 생각 없이 오는 그게 문제인 거야.
저는
네네, 오늘 녹음 잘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뿅.
근데 누구셔? <laughs> 난 몰랐어. 누구세요?
<laughs>
<laughs> 되게 친절하게 대화해가지고.
아.